배춧잎이나 무청을 말린 시래기, 지역 특산품인 시래기를 연구하고 직접 판매까지 하고 있는 고등학생들이 있습니다. 일명 시래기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지역사회까지 힘을 보태면서 시골 학교의 활기가 넘치고 있습니다. 박진석 기자입니다.
강원도 양구의 한 고등학교, 말린 시래기를 분쇄기로 곱게 갈아 버무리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학생들이 만들고 있는 것은 실험용 쥐를 위한 사료. 시래기의 비만 예방과 치료 효과를 알아보기 위한 특기 적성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매일 꼼꼼하게 기록한 관찰 내용은 소중한 논문 자료가 됩니다.
배운 점하고 또 이 실험의 결과를 이용해서 논문을 쓰는데 이용하고 있어요. 더 자세히 알게 되니까 좀 전공에 대해서 좀 더 확신이 생기는 것 같고요. 그걸 통해서 어떻게 해야겠다는 마음가짐도 좀 생기는 것 같아요.
한쪽에선 학생들이 직접 시래기 판매에 나섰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 발로 뛴 현장 경험을 올리고 학생다운 애교 섞인 문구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블로그와 트위터, 페이스북 또한 효과적인 홍보 수단입니다.
지금 공부하는 영어를 실생활에서 사용한다는 게 좀 뜻깊기도 하고 자고 일어나면 다른 사람들이 많이 와서 이걸 봐준다는 게 좀 그런 데서 쾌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지난달 중순부터 시작한 배송은 이번이 두 번째. 정성스런 포장과 함께 감사의 마음도 잊지 않습니다. 학생들의 열정에 감동한 지역사회가 한몫 단단히 거들고 나섰습니다. 상품의 안전한 배송과 품질을 보증한 겁니다.
교육 발전에 또 중추적인 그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학생들에 대한 이런 학습 연구 활동 이런 것이라고 보고, 이번 시래기에 대한 우리 학생들의 연구 아주 고무적이고 또 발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몇 달 사이 학교에도 작은 변화의 바람이 불었습니다. 시간을 쪼개 특기 적성 활동에 참여하려는 학생들이 하나둘 늘었고 수업에 대한 열의도 덤으로 따라붙었습니다. 학생들이 떠나가던 학교에 생기가 돌기 시작한 것도 성과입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의지를 잃지 않고 학업을 계속하겠다는 학생들을 위한 양구에서 가장 유명한 그 특산물이 바로 시래기이기 때문에 이 시래기를 활용을 해서 다양하게 전공을 살릴 수 있는 활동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지역 특산품에 대한 연구와 홍보, 판매에 이르기까지 학생들의 열정과 정성이 낙후된 시골 학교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EBS 뉴스 박진석입니다.